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성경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성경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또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갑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지어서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약속, 언약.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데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이끌어 가셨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약속은 성경에 여러 군데 나와 있죠. 음, 노아와도 약속을 하셨고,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고, 모세와도 약속을 하셨고, 그리고 다윗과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그 모든 약속들, 그 언약들을 다 포괄해서 또 새로운 약속을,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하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다라고 하는 이 의미가 무엇인지 좀 실생활에서 또 우리가 감각적으로 좀 피부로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라고 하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면은 우리가 좀 더 쉽게, 더 가깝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 있는 우리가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좀 더 잘 알 수 있겠지요. 그것을 어디에다 비유할 수 있냐면, 결혼식 때 부부가 서로 약속을 하고 평생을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런 예식을 치르면서 하는 그 약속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약속을 가장 그래도 잘 설명하는 그런 약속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의 약속, 언약을 어떤 계약 당사자들 간의 약속으로 생각을 하면 별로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 하나님과 나와 맺은 언약이 그렇게 실감 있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가장 하나님과 사람의 언약 관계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게 그나마 결혼할 때 그 새롭게 출발하는 그 부부가 맺는 약속, 언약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언약 관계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번 감정이입을 해보십시오. 상상의 나래를 펴서 내가 과거에 결혼식을 했을 때 부부간의 약속을 했던 것을 생각을 해보든지, 아니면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분들은 앞으로 내가 결혼을 할 때 내 반려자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결혼의 약속을 할 것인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결혼하면서 서로 약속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요? 그 의미는 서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즐거움이 있더라도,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그 언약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런 관계이지요. 그리고 그 언약 속에는 또한 서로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단순히 감각적이고 감정적인 어떤 이끌림으로 그 결혼의 언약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부간에 약속을 했다면, 결혼을 했다면 그 사이에는 책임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래서 엄숙한 서로에 대한 책임과 함께 결속력이 생기는 것이고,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맹세의 표시이기도 한 것이 결혼의 약속입니다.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 속에 집어넣어 보십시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 그 언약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 속으로, 결속 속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우리가 맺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깰 수 없는 엄숙함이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영원까지 지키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약속을 깨는 것은 우리 쪽에서 일어나는 일이지 하나님 쪽에서는 결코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 있는 우리는 완전한 안정감을 느끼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진리로 믿고 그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고 그것은 결코 변개되지 않고 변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의 마음에는 평강이, 평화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언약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 언약 관계가 맺어진 것은 인간 사이에서 언약 관계, 약속이 맺어진 것과는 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 인간이 온전히 백 퍼센트 확실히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건이나 일이나 비유나 이야기로 온전히 그것을 어, 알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설명을 우리가 뭐 개념적으로나 추상적으로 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비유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것을 어, 설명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알 때 그것은 부분 부분 부분적으로 비유가 나타날 수밖에 없지요. 그 모든 비유들이 다 합쳐져서 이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한다 한들 온전한 하나님을 우리가 설명해내기란 어렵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렇게 비유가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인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친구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 되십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인지에 대한 비유가 참 풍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들 우리가 하나님이 목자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목자다라고 정의해버리는 순간 다른 하나님의 더 풍요로운 비, 그 속성들이 사라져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부분 부분 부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것이고, 그것들이 다 모아졌을 때 조금 조금 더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결국에 천국에 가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주님을 볼 때 그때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언약 관계도 결혼식에 비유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거기에는 부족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 관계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요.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때 그것은 일방적인 약속이라고 하는 것. 양방 당사자 간의 대등한 관계 속에서 무언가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약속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기반으로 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이 맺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의 약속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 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아브라함과 그 약속의 의식도 치르셨지요. 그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약속을 치를 때 암소, 또 암염소, 또 순양을 이렇게 반으로 가른 다음에 그것을 좌우로 이렇게 갈라놓은 다음에 그 사이를 이렇게 계약 당사자가 걸어가는 그런 의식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치르셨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지요. 그것이 고대 그 지역, 팔레스틴 지역에서 있었던 약속의 의식이었습니다. 그런 희생 제물을 반으로 가른 다음에 좌우로 갈라놓고 약속 당사자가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약속을 어겼을 때 그 희생제물과 같은 그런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약속의 엄숙함을 나타내는 그런 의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의식을 치르실 때 아브라함을 잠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쪼갠 고기 사이를, 희생제물 사이를 지나갈 때 아브라함은 잠이 들어 있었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약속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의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바탕으로, 그리고 사랑을 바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이 변하지 않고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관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움과 또 우리가 추구하는 어떤 가치, 목표, 이런 것들과 우리가 고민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는 평강을, 편안을 느끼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은 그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편안함을 느끼고 평강을 느끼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지요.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 있었던 그 약속들 어, 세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의 약속, 모세의 약속, 그리고 다윗과의 약속. 이 약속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해 가셨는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더욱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든든함, 그 약속이 우리에게 주는 그 확실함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일대일 계약을 맺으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도 하셨고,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다라고 약속을 하셨고, 또 이삭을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고, 또 갈라디아서에 나와 있듯이 그 하늘에 셀 수 없이 많은 그 별과 같은 그 많은 후손 중에 한 후손이 아브라함의 씨 가운데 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한 명과 맺으셨던 그 약속이 그 다음 모세와의 약속에서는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성취하시면서 그것을 더 넓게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즉, 한 개인과의 약속이 모세와의 약속 속에서는 한 민족과의 약속으로 확대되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애굽의 노예 상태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 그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심으로써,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역을 하고 하나님께 대적을 하며 하나님의 그 약속을 사람 편에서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런 약속을 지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와의 약속을 더 큰 차원에서 성취해 가십니다. 그것이 다윗과의 약속이지요. 다윗과의 약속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한 민족과 이루었던 모세의 언약을 한 국가로 더 크게 그 모세의 언약을 더 포괄해서 그것을 감싸 안으시면서 비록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깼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약속을 다 깨버리시는 것이 아니고 다시 다윗과의 약속을 통해서 더 큰 약속으로 승화시켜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 포괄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다윗까지, 다윗과의 약속인 것이죠. 자, 그리고 그 다윗과의 약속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솔로몬에 의해서 일단 성취가 되지요. 하지만 그 뒤에 솔로몬 뒤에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정말 비극의 역사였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함으로써 또 그 약속은 깨져버렸습니다. 다윗의 씨에 의한 영원한 왕국이 세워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만 일시적으로 솔로몬에 의해서 그 약속이 성취된 것 같았지만 그 이후에 남북으로 분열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이 깨져버리고 결국에 가서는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까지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해버리고 마는 그런 끔찍한 그런 이스라엘의 역사가 전개가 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다윗과의 약속은 깨져버린 것인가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그 다윗과의 약속, 한 국가, 이스라엘이라고 한 국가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이 더 큰 약속으로 성취됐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윗의 후손 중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에 의해서 그 다윗 왕국의 약속이 전 인류를 포괄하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거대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한 개인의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그 민족의 약속으로 확대되어 아브라함의 약속을 포괄해 나아가고 모세와의 약속이 또한 다윗의 약속으로 민족에서 국가로 또 포괄되어 나가는 그 하나님의 약속. 하지만 그 다윗의 그 약속이 인간 쪽에서의 배반에 의해서 깨어질 위기에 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국가를 포괄하는 그 약속을 뛰어넘어서 온 인류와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새 언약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솜씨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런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언약 관계 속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속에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가 안도감을 느끼고 평강을 느끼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길임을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라, 약속이 성취되는 것이 세 가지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생각을 할 때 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더 하나님의 약속 속에서 우리가 더 안도감을 느끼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세 가지 차원에서 삼중적으로 성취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 꼭 명심하십시오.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셔서 영원한 천국을 이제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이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됨으로써 성취가 되죠. 첫 번째 그것이 약속의 성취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죠. 그리고 아브라함과의 그 약속은 언제 또 성취가 됩니까? 과거 역사 속에서 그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감으로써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움으로써 과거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가 됐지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이 그 하나님의 약속이 과거에 성취됐었고 미래에도 성취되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아브라함과의 약속, 모세와의 약속, 다윗과의 약속을 우리에게 성취시켜 주시기 위해서 지금 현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성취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 약속이 어떻게 성취됐는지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심으로, 보내주심으로, 성령님이 우리의 영 가운데, 우리의 몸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지금 하나님 나라는 지금 이 순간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현재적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꼭 기억하십시오. 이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세 가지 차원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한 개인과의 맺어졌던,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약속은 과거의 역사 속에서도 성취되었지만 또 미래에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성취될 것이지만 지금 이 순간 또 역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약속은 이루어졌고 그 약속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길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고민이 있으십니까? 미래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민입니까? 지금 어떤 인간관계가 파탄이 나서 새롭게 그 인간관계를 세우고 싶은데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몸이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목표로 세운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이 열심히 해나가는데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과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 미래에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해 주셨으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앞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가져가십니까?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좀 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친밀한 관계, 더 진실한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앞으로도 우리에게는 문제가 없을 수 없습니다. 문제는 항상 우리가 죽을 때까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까지 이 문제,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문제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만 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그것도 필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 또 앞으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고 하는 것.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안에 함께 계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같이 풀어가시고자 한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고 하는 그 신뢰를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대면해 보십시오. 문제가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런 길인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약속을 미래에 이루어질 어떤 것으로만 바라보지 맙시다. 하나님의 그 약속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닥친 그 문제를 함께 풀어나가신다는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성취하고 계신다는 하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삼중적 세 가지 차원에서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고 나아갑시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문제들이 정말 우리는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성령 하나님께서, 하늘의 아버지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 것이라고 하는 것, 그런 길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안다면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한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랴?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가? 환난인가? 기근인가? 고통인가? 칼인가? 모든 것이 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들 속 정말 인생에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길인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믿으십시오. 그 약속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문제들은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 뒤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싸워 나가실 것이기 때문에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루는 그런 길에 불과한 것임을 우리가 꼭 깨닫고 하나님의 약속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힘냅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성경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음을, 또한 그 약속을 성취하셨음을, 또한 지금도 성취하고 계심을, 또한 앞으로도 성취하실 것임을 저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약속의 관계 속으로 저희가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깊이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평강을 느끼며 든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다라고 하는 그 신뢰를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음.